Get familiar. So if you don't know by now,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.
반갑습니다. 트럭킹입니다. 저 오늘은 지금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는 짐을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. 상차할 물건은 닥트입니다. 닥트. 화물차 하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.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. 닥트가 뭐냐면 환풍구라죠. 환풍구. 함석으로 만들어진 환풍구입니다. 환풍구. 건물에 들어가는 환풍구. 그건데 이 짐은 내일 어디고 저기 부산 동구 범일동으로 가는 짐입니다. 일단 뭐 닥트는 가벼워요. 가볍죠. 왜냐면 테두리만 함석으로 돼 있고 안에 텅텅 비었기 때문에 그거를 막 상차를 하거든요. 상차를 해가지고 테트리스처럼 탁 차에 채워나갑니다. 다 채워나가면 이제 출발하면 되는 거겠죠. 출발해서 이제 내일 동구에 무슨 공사장, 닥트는 대부분 다 공사 현장입니다. 공사 현장인데 어떤 현장인지 모르죠. 아파트 현장인지 아니면 뭐 빌딩을 짓고 있는 그 현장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부산 동구 범일동이면 아파트 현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닥트도 큰 닥트가 있고 조금 쪼매쪼매한 닥트가 있는데 큰 닥트만 몇 개 탁탁탁 싣고 가면 진짜 꿀짐인데 어떤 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시내발이 두 개 했고 두 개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그냥 좀 더 한 마리 더 하고 내려가고 되는데 지금 2시 반밖에 안 됐는데 오늘은 요거 싣고 집에 갈 목적으로 잡았습니다. 요거 싣고 집에 가서 오늘 좀 쉬었다가 좀 씻고 밥도 좀 먹고 좀 쉬었다가 내일 또 일을 스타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어요. 2.8km 정도 남았으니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Let's get it! 사장님, 일로 큰 차 올라갈 수 있습니까?
아, 대표 가시는 거죠?
예?
금강 대표 가시는 거죠?
닥트 실는 거.
예, 예, 예.
예.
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리 건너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차 타고 항상 이쪽으로 들어오니까는 이런 차가.
내비가 일로 안 하더라고.
예, 들어가긴 들어가요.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거기 직원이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 대문이 열려서 도착했어 그랬는데 들어가긴 해요.
아, 예, 예.
그러니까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길이 나빠요. 그러니까 천천히 들어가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이 길이 맞긴 맞답니다. 근데 길이 나쁘다네요. 얼마나 나쁠지. 아, 참. 왜 이런 길이, 이런 곳에 이 큰 차를 오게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이해가 안 돼. 길이, 이거 완전 오프로드인데, 오프로드. 와, 야, 이거, 와, 보이시죠? 신호 꺼지라는 거. 와, 이거는 거의 뭐 오프로드 길이다, 오프로드 길. 와, 이씨. 와, 이거 길이 나쁘다니 다고 하더니 진짜 와, 최악이다 이거. 와, 뭐 이런 이거. 방금 그 물 여쭤본 그분이 그 제가 상차할 곳 직원이랍니다. 직원인데 길이 좀 나빠요? 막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나쁠까 했더만, 와, 무슨 이런데, 이야, 참네, 어이가 없네. 길이 그냥 나쁜 게 아니고 많이 나쁜데. 와, 저 나무 봐라, 나무. 저는 굵은, 저 나무까지, 굵은 나무까지 해서 위행 다 끓깁니다. 최대한 가쪽으로 붙여야겠다. 아, 다른 게 또 있을 것 같은데 일로 안 내야지. 그래, 저는 차 뺄라 했는데 차 뒤로 빼가지고 다른 길로 갈라 했는데 저분이 글로 가도 길 있다고 해서 왔긴 왔습니다. 왔는데 길이 shit fuck입니다. 와, 이거 씨. 어이 어이. 어허, 어이, 어이. 저도 큰 차가 또 있고. 와, 이게 아니다 이거. 와, 길 너무 좁은데 이거. 와, 나갈 때도 일로 나가야 되나? 지랄 난리다. 아, 나갈 때도 일로 나간 거 아이가 또 이거. 와, 씨. 어허.
스틱이 이런데 올 때 지랄이가 지랄한테. 아, 오토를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스틱은 이런 데 올 때 막 악셀이 1단 놓고 가야 되니까 악셀이 덜렁덜렁 하면서 막 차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그런 경험을 합니다. 어찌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어딘데? 여기네. 아, 저거구나. 자, 이제 짐을 다 실어 갑니다. 요 원통 보이시죠? 이렇게 쌓아가지고 짐을 상차하고 끝까지 차면 이제 출발해서 내일 또 하차하는데 시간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조금 저는 이런 닥트라 <laughs> 생각 안 하고 각 닥트인 줄 알았는데 이런 원통 닥트네요. 무게는 별반 차이 없는데 다른 것보다 이게 상하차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그게 좀 단점입니다. 아, 참. 아무튼 뭐 잡았으니까 출발해야죠. 요 마무리하고 나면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건 싣고 출발했습니다. 출발했는데 아까 여기 사장님께서 이 길이나 저 길이나 뭐 별로 뭐 별반 차이 없다 하길래 걸어서 끝까지 가봤어요. 가보니까 그나마 이 길이 훨씬 낫더라고요. 훨씬 난데 마지막에 내리막으로 푹 꺼지는 길이 있는데 거기만 조금 조심하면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쪽 가는 길이. 육안으로 확인할 때는 이 길이 훨씬 나아요, 저 길보다. 와, 저기는 아까 거기는 완전 오프로드 길이라서 상당히 좀 상그럽더라고요. 아사리 이 길이 훨씬 낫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서 한번 꺾어가지고 딱 내리막만 잘 통과하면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 저기가 어떨지 조금 고민됩니다. 걱정은 됩니다. 사실 닥트 안에 있던 거 티 나오고 막 난리도 아니네, 안에서. <laughs> 여기입니다. 여기가 조금 난코스인데 뭐 있겠습니까?
내장 다 튀어나온다. 아이고 씨. 여기서 좀 크게 돌아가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게 문제가 저기 밑에가 푹 꺼지는 길이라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데, 어이씨, 차 기울어지겠다. 자, 통과했습니다. 여기 내리막 꺼진 데 있죠? 여기를 너무 급하게 내려가면 뒤에가 끌려요. 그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나? 아니나? 아, 통과했습니다. 다행히 안 닿았습니다. 아마 9m 70 차들은 저기서 바로 다 했을 거예요. 8m 50이라서 이런 데를 가뿐히 통과했습니다. 아무튼 안전하게 내려가서 오늘 집에 갔다가 저녁밥도 먹고 했다가 내일 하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짐은 가볍고 좋습니다. Let's get it! 아, 아침부터 막 스트레스 받네요. 7시 반까지 와달라 해가지고 7시 20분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차들은 대기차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. 근데 안에 철근을 지금 내리고 있는데 철근이 너무 오래 걸려요. 너무 오래 걸려. 지금 30분째 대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 7시 57분을 달리고 있네요. 와, 근데 이제 철근 반 내렸네요. 한 20분 넘게 내리고 있는데 저거를 내리고 나야지 차가 들어갈 수 있다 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. 아, 스트레스 장난 아닙니다. 하차하려고 하는 직원분들은 식사하러 갔어요. 기다리다가 밥 먹고 금방 밥 먹고 오겠다고. 아, 돌아버리겠습니다. 같이 밥 먹으러 가자 했는데 제가 원래 아침은 잘 안 먹는 스타일이라서 아무튼 그랬습니다. 지금. 아, 스트레스. 일단은 하차할 때 영상 켜겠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아. 자, 하차하고 있습니다. 하차하고 있는데 한 4, 50분 걸릴 것 같아요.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
하이패스 차로를 위반 시
요 지금 하차하고 있죠. 요 한 개씩 한 개씩. 요 하차 끝나면 바로 또 짐 잡고 또 날아가야 됩니다. 자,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트럭킹이었습니다.